삼십 개, 삼십 개에서 자기 몸속에 있는 삼십 개, 그 다음 삼십 미터, 이거를 빼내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아마추어가 알 게 자신감이에요. 골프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부정적인 사람, 안 돼, 안 돼, 그런 사람은 안 됩니다. 사람은 자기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 그런 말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 하면서 왜라는 거를 찾아야 돼요. 왜 나는 안 되고 왜 이게 안 될까? 이 골프를 가르치다 보면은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 많아요. 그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제가 똑똑하다는 건 공부 많이 하고 박사학위 받고 이런 분들. 그런데 이분들이 다른 운동도 잘하고, 근데 이상하게 골프만 안 된대요. 그게 뭐냐면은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살아가면서 이런 거는 많이 안 해요. 하긴 하지만 근데 이런 건 많이 합니다. 이렇게 땡기고 뭐 하는 거. 근데 골프는 내가 보세요. 뿌리는 거예요. 이 근육을 굳이 얘기하면은 뿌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원심력이 아니라 구심력, 잡아 당기고 뭐 이런 거, 밥 먹을 때 이렇게 하지 이렇게 번, 이렇게 앞으로 내뱉지 않잖아요. 근데 살아오면서 그래도 그나마 우아래로 이렇게 한다는 말이에요. 접었다가 폈다가 뭐. 근데 옆으로 하는 거는 살아오면서 보세요. 별로 없습니다. 근데 골프가 가장 어려운 게 백이란 말이에요. 옆으로. 그러면 얼마나 쉽게 얘기해줘요. 우양우 해가지고 내리는 게 골프다. 선수 안 하잖아요. 근데 뭘 왼팔을 펴요. 그냥 내 몸에서 멀리 하면 되는데 왼팔 펴려고 왼쪽 어깨 힘 들어가가지고 십 년을 쳐도 구십 개, 구십 대 개 칠까 말까 할 거예요. 아니, 간단하잖아요. 제가 설명할 때 이걸로 왼팔로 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버틴 게 똑바로 가겠고, 오른팔로 치면은 그냥 놔주면은 놔주고 따라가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골프라는 그 정석, 교과서가 없어요. 골프는. 진피륙이 팔자 스윙으로 세계에서 일 년을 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그러면은 가만히 생각할 때 만약에 교과서가 있다 그러면은 키 크고 등치 크고 연습 많이 한 사람이 일 등 해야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골프에는 달인이 없습니다. 잘 치는 사람 물론 있겠죠. 그렇지만 언더, 오 언더 막 십 언더 막 육 언더 막 칠 언더 이렇게 치다가도 갑자기 막 일곱 개 오버 다섯 개 오버 이렇게 칩니다. 선수들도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런 거 생각할 때는 아마추어는 어떻게 해요? 결국은 아마추어답게 그냥 우양우해서 자기가 내리는 거예요. 편하게. 그래서 제 달나라 골프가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오래 치고 쉽고 편하고 부상 안 당하고 재밌게 치고 이거예요. 연습을 해도 네 시간 다섯 시간 해도 힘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제 골프가 좋다는 게 아니라 어려운 골프 틀린 게 아니죠. 그분들 틀린 게 아니에요. 다 맞아요. 근데 어렵게 어렵게 배울 필요는 없지 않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신감이라는 게 자기가 못 치면 실망이 크, 자신감보다 실망이 크면은 포기하게 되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 그래 너는 분명히 골프는 구력입니다. 누가 시간을 많이 보내고 돈을 많이 썼냐요. 잔디밥을 많이 먹었냐. 잔디밥 많이 먹은 사람한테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면 그걸 쫓아가는 건 그래 너 돈 많이 쓰고 시간 많이 보냈으니까 나도 거기에 따라가면 된다 해서 쫓아가는 골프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약장사, 약장사 같죠 제가. 그렇지만 기본 바탕에 이런 마음가짐이 없이 골프를 동작을 배우잖아요. 그러면 문 나가자마자 세 개 까먹습니다. 왜냐하면 욕심이 앞서기 때문에 동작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요. 내가, 내가 수평의, 수평의 움직임을 모르는, 모르죠. 평생 앞뒤로만 생각, 생활하다가 옆으로 뭘 하자 그러면 제가 농담으로 그랬잖아요. 바닥 개하고 사람하고 옆으로 가기 시합하면요, 바닥 개가 이깁니다. 사람 제가 얘기했잖아요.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그러면 희한하게 뒤돌아보고 싶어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보게 되는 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약점을 왜 모르냐고요. 이 수평에, 수평에 옆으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전혀 몰랐잖아요. 골프라는 운동을 접하면서 이 옆으로 움직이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어린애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보죠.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반복에 반복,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반복으로 하면서 자기가 만들어가면은 분명히 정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은 그걸 갖다가 어떤 단계별로 하겠지만 우리는 선수가 아니니까 그냥 우양우 해가지고 만들자는 거예요. 제 얘기는. 약장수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은 육 개월이면 이런 얘기 하죠. 힘 빼는데 삼 년? 웃기지 말고 너나 하라고 해요. 힘 빼는데 삼 년이 아니라 삼 분도 안 걸립니다. 삼 분도. 제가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경험에서 있는 거거든요. 제가 또 얘기하지만 지식을 이기는 건 경험입니다. 지식은 지가 높은 거지 밑에서 실, 실 경험하는 사람은 그 지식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골프는 자신감이에요. 항상 그 자신감을 갖고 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밑바탕이 있어야지만 자기 몸 안에 있는 삼십 미터하고 자기 몸 안에 있는 삼십 점을 빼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셨죠?
냉.